이번 영상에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구동사와 불변화사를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생각문법 저자 하상호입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습 겸 잠시 전치사와 부사를 구별하겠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어. 전치사는 명사 앞에 둔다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름대로 전치사는 바로 뒤에 명사어가 있습니다. 명사어에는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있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대명사나 동명사가 옵니다. 명사 앞에 두어 전치사니 전치사는 전치사만 있지 않고 항상 전치사 플러스 명사어입니다. 명사어와 불가분의 관계. 전치사와 부사를 구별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뒤에 명사어가 있느냐 없느냐로 구별됩니다. 바로 뒤에 명사어가 없으면 부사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I always get up at 6.
I always get up at 6.
Get up처럼 전치사나 부사를 수반하는 구로 이루어진 동사를 구동사라고 합니다. 또한 up처럼 구동사를 이루는 전치사나 부사를 특히 불변화사라고 합니다. 인칭, 수, 시제 등 어떤 문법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하여 불변화사라고 합니다. 단어의 길이가 짧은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particle의 어원은 작은 부분이고 소사로 부르기도 합니다. 다만 일반인 학습자는 불변화사 particles라는 문법 용어를 알면 좋고요. 몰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한번 듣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뒤에 명사어가 있으면 전치사, 없으면 부사, 이렇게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동사 전치사, 동사 부사, 동사 부사 전치사. 구동사의 형태는 위와 같이 세 가지입니다. 예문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He walked out.
He walked out.
The car broke down.
The car broke down.
Out과 down 바로 뒤에 명사가 없으니 out과 down은 부사입니다. Walk down, broke down 동사 플러스 부사로 이루어진 구동사입니다. 구로 이루어진 구동사고 목적어가 없으니 동사 플러스 부사를 하나의 자동사구로 보세요.
I look up to my parents.
I look up to my parents.
My parents는 명사어입니다. 바로 뒤에 명사가 없으니 up은 부사고 명사가 있으니 to는 전치사입니다. Look up to 동사 플러스 부사 플러스 전치사로 이루어진 구동사입니다. 구로 이루어진 구동사고 이번에는 목적어가 있으니 동사 플러스 부사 플러스 전치사를 하나의 타동사구로 보세요. 예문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I will catch up with you in a minute.
I will catch up with you in a minute.
Catch up with 이 또한 동사 플러스 부사 플러스 전치사로 이루어진 구동사입니다. 이 역시 하나의 타동사구로 보시고요. 위 예문에서 주어는 I고 서술어는 will catch up with입니다. You는 목적어고 in a minute은 부사어입니다. 주어 플러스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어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Walked out과 같은 구동사를 두 단어로 이루어졌다고 two words verbs, 이오동사로 부르기도 하고 look up to와 같은 구동사를 세 단어로 이루어졌다고 three word verbs, 삼오동사로 부르기도 합니다. 이오동사, 삼오동사 그냥 한번 듣고 넘어가시고요. 다만 한 가지 구별해야 할 것은 문장의 서술어, 즉 서법, 시제, 상, 태가 결합한 동사구와 구동사는 다릅니다. 이것은 구별해야 합니다. 다음은 구동사의 핵심, 구동사와 관련된 문장 구조입니다.
여러분, 양쪽 화살표가 보이시죠? 양쪽 화살표는 동사와 전치사를 떨어뜨려 놓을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영영사전을 보면 위와 같이 양쪽 화살표로 동사와 전치사의 분리 여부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구동사마다 표시해 놓은 이유는 동사와 전치사의 분리가 문법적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예문이 나옵니다. 유심히 비교해 보세요.
He turned off the TV.
He turned off the TV.
He turned the TV off.
He turned the TV off.
이때 off는 분리 단절을 의미합니다. The TV는 명사어입니다. 1번의 off는 바로 뒤에 명사어가 있으니 전치사입니다. 2번의 off는 바로 뒤에 명사가 없으니 부사입니다. 전치사다, 부사다. 그럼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매우 중요한 설명이 나옵니다. 집중하시고요. 1번 turn off는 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목적어를 취하는 하나의 타동사꼴로 보시면 됩니다. He는 껐다. 무엇을? TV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번은 딱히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문제는 2번입니다. 여러분, 귀에 딱지가 않도록 지금껏 수없이 말씀드렸죠? 앞에서는 수식, 뒤에서는 설명. 영어는 위치가 달라지면 역할이 달라지는 구조고, 구조가 달라지면 전달 내용도 달라집니다. 요컨대 2번의 off는 부사고, 부사라는 말은 곧 뒤에서 동사를 설명하는 설명을 하는 뜻입니다. 2번은 he가 TV를 어떻게 했다? TV를 켜놓지 않고 껐다는 말입니다. 문법적으로 의미 있는 구문입니다. 강조합니다. 2번은 TV를 어떻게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반면에 1번은 껐다. 무엇을? 라디오가 아닌 TV를 껐다는 말입니다. 무엇을 껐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면
Take on your coat.
Take on your coat.
Take your coat on.
Take your coat on.
이때 on은 접촉, 착용을 의미합니다. 3번은 잠바가 아닌 코트를 입어라 라는 말입니다. 코트가 중요합니다. 4번은 코트를 벗고 입지 말고 입어라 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라, 즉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목적어로 대명사가 쓰일 때입니다.
Turn off it.
Turn off it.
Turn it off.
Turn it off.
it은 대명사입니다. 대명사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영어 대명사는 국어 대명사와 사뭇 다릅니다. 단순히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 아닙니다. 인식의 정도와 관련이 깊은데요. 명사는 신정보입니다. 반면에 대명사는 구정보로 상대방이 이미 충분히 알고 있는 명사를 말합니다. 말인 즉 it's TV라는 것을 상대방이 이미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1번은 끄라고 말하면 무엇을 꺼야 할지 상대방이 모르는 상황에서 하는 말이고, 따라서 상대방이 모르는 신정보인 무엇을 말해야 하는 표현입니다. 명사어로 turn off the TV로 말해야 합니다. 2번은 상대방이 이미 알고 있는 무엇에 대해 어떻게 하라고, 즉 끄라고 설명하는 말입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1번으로 말하지 못하고 2번으로 말합니다. 동사 플러스 대명사 플러스 부사의 어순으로 말합니다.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됩니다.
I finished off my homework.
I finished off my homework.
이전 영상에서 구동사의 존재 이유가 동사의 의미 확장이라고 했죠? 또 한 가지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동사의 의미 강조입니다. 위 예문은 숙제를 완전히 끝냈다 또는 확실히 끝냈다 라는 말입니다. off가 동사 finish의 의미를 강조합니다.
Tie up, dry up, tear up.
Tie up, dry up, tear up.
Tie up, 단단히 묶다. Dry up, 바싹 마르다. Tear up, 갈기갈기 찢다. 동사의 의미를 강조하는 이 문제는 전치사를 알아야 합니다. 부득이 해당 전치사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구동사는 구동사와 관련된 문장 구조, 즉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의 구조만 확실히 하면 됩니다. 구동사는 숙어가 아니고요. 영어 고유의 표현 방식입니다. 앞으로 전치사를 다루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전치사 with입니다.
He gave me the book.
He gave me the book.
We provided the sufferers with food and water.
We provided the sufferers with food and water.
문장의 유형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give와 같은 타동사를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수여동사는 위와 같이 두 개의 목적어, 즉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를 취합니다. 하지만 동사 provide는 수여동사가 아닙니다. 공급하다, 제공하다라는 뜻인데 give처럼 누구에게 무엇을 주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위와 같이 전치사 with가 쓰입니다. Provide A with B 하면서 암기할 일이 아닙니다. With가 쓰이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